삶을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고민을 해봤을 겁니다. 과연 이 사람은 내 곁에 평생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일까? 특히 관계가 깊어질수록 그런 고민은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중요한 순간마다 주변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보며 관계를 정리하거나 이어가는 선택을 했을 겁니다. 오늘은 평생 곁에 두고 함께해야 할 사람들의 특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난 후에는 주변 사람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 진심으로 공감해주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크고 작은 감정의 물결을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예상치 못한 기쁜 일로 환하게 웃기도 하고 힘겨운 일로 마음이 무거워지기도 합니다. 이런 순간 진심으로 공감하며 곁에 있어주는 사람은 우리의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단순히 힘내라는 말로 끝내는 사람보다 당신의 기쁨과 슬픔을 자신의 일처럼 받아들이며 위로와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는 사람은 특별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어려움이나 가족 간의 갈등으로 속상한 날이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이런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털어놓았을 때 내가 그렇게 느끼는 것도 이해가 되라며 공감해주는 사람은 진정한 마음의 지지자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들의 공감은 단순한 격려를 넘어섭니다. 당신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고 함께 고민하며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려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공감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단발적인 위로나 한두 번의 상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이어지는 공감이야말로 관계를 단단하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같은 따뜻함과 이해심으로 당신을 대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놓쳐서는 안 되는 평생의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공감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단지 말로만 위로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행동에서도 진심이 묻어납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는 것은 기본이고 필요하다면 직접적으로 도움의 손길을 내밀며 아무리 바쁘더라도 당신의 곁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사고나 위기에 처했을 때 주저없이 달려와 당신을 돕는 사람은 단순히 관계의 의리를 넘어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들이 보여주는 진정성은 어떤 관계에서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거칠애가 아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공감은 듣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러운 신뢰와 안도를 느끼게 만듭니다. 이런 사람은 당신의 삶에서 가장 큰 위안이자 함께 있을 때 진정한 가치를 느끼게 해주는 존재입니다. 두 번째, 어려운 순간에도 곁에 있는 사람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항상 좋은 일만 생기지 않는다는 것을 모두가 깨닫게 됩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으며 그럴 때 사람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기쁨과 성공의 순간에는 많은 사람이 당신 곁에 머물지만 정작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 곁을 지키는 사람은 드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진정한 동반자는 단순히 함께 있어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위해 실질적인 도움을 아끼지 않고 필요할 때는 자신의 것을 희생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경제적 위기가 찾아왔을 때 당신의 손을 잡아주고 해결책을 함께 고민하는 사람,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병원을 함께 찾아다니며 위로와 용기를 주는 사람은 그 어떤 관계에서도 귀한 존재로 평가받습니다. 이런 관계는 단순한 의리나 책임감이 아닌 진심 어린 애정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상호적인 신뢰가 형성될 때 더욱 단단해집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어려움을 겪을 때 당신이 기꺼이 도움을 주고자 하는 마음을 보여준다면 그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고 견고해질 것입니다. 어려운 순간에 곁에 있는 사람은 종종 주변에서 우리가 가장 당연하게 생각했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헌신과 따뜻함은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법입니다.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들은 단순히 곁에 머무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또한 이들은 어려운 상황을 함께 헤쳐나가며 더욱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힘든 시간을 공유한 경험은 두 사람 사이의 관계를 더욱 깊고 특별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큰 시련을 함께 이겨낸 사람은 그 기억 속에서 서로를 더욱 신뢰하며 이후의 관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지지 기반을 제공합니다. 결국 어려운 순간에도 당신의 곁에 있는 사람은 평생을 함께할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단순히 관계를 이어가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들을 소중히 여긴다면 당신의 인생은 그 자체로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세 번째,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사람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불완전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저마다의 약점과 부족함을 마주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을 부정하거나 숨기는 태도가 아니라 스스로 인식하고 개선하려는 마음가짐입니다. 이러한 태도를 가진 사람은 자신뿐만 아니라 상대방과의 관계에서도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갈등 상황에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솔직히 인정하며 사과하는 모습은 매우 신뢰를 주는 행동입니다. 내가 틀렸어, 미안해 라는 말은 단순한 사과를 넘어 관계를 회복시키는 큰 힘이 됩니다. 반면 책임을 회피하거나 변명으로 일관하는 사람은 신뢰를 잃게 되고 장기적인 관계 유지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약점이나 실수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이를 계기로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특히 장기적인 관계에서 이런 태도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반복적인 다툼이나 오해 속에서도 서로의 부족함을 이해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함께 노력한다면 두 사람 사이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는 것은 단순히 자신을 낮추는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자신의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일입니다. 약점을 부끄러워하거나 감추려 하지 않고 이를 개선하고 발전시키려는 의지를 가진 사람은 진정한 성장 가능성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며 관계를 더 성숙하게 만듭니다. 또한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사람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도 긍정적인 자세를 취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실수를 저질렀을 때 이를 인정하고 빠르게 수정하려는 사람은 팀 내에서 신뢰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개인의 성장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깊은 신뢰를 형성하는 기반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그것을 성장의 계기로 삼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그들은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노력으로 인해 점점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며 이는 결국 상대방과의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사람은 평생 함께하기에 충분한 가치를 지닌 존재입니다. 네 번째, 타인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겉으로는 친절하고 다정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질투나 경쟁심을 품은 사람도 있고 진심으로 우리를 응원하며 행복을 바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후자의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당신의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귀한 존재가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중요한 성과를 이루었을 때 그 성과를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은 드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은 당신의 성공을 자신의 일처럼 기뻐하며 진심 어린 축하를 건넵니다. 정말 대단해. 내가 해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 라는 말을 들을 때 우리는 그들의 마음속에서 진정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면 겉으로는 웃으며 축하하지만 뒤에서는 비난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관계를 지속하기 어려운 유형에 속합니다. 진정으로 타인의 행복을 바라는 사람은 그들의 행동에서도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자신의 이익을 따지지 않고 기꺼이 도움을 주는 사람은 진정한 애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손해를 보더라도 당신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깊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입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태도는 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함께하는 이들에게 안정감과 신뢰를 줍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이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을 때도 그들의 행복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는 그 자체로 큰 감동을 주는 일입니다. 결과적으로 진심으로 타인의 행복을 바라는 사람은 어떤 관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 전파되며 자연스럽게 더 많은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됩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라면 당신의 인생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그들의 진심은 당신에게 안정감을 주며 관계를 더 단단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지금까지 평생 함께할 사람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을 한번 돌아보며 오늘 이야기한 특징을 가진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이어가 보세요. 반대로 이런 특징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라면 과감히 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